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는 CTS 내가 매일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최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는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거, 그거 바라는 거죠.
네. 아이 그럼. 아이 그럼요.
예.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은 또 달라요.
네, 어떻게?
세상에서 바라보는 잘됨과 우리 믿는 자들이 어, 바라보는 잘됨이 다릅니다.
그렇죠? 아이, 다르지.
예, 예.
아이, 다르지.
그래서 교육부터가 달라야 돼요.
예. 그렇죠. 예.
네.
근데 있잖아요. 이 교육 있잖아요.
응.
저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고 가정에서 기독교 교육을 아무리 잘 시켜도 있잖아요.
네.
어렸을 때.
음, 음.
이제 학교라는 세계를 딱 만나. 어, 그럼 이제 아이들이 이게 있잖아요.
어, 헷갈리죠?
세상 학교에서 보고 배우는 게 있잖아.
음. 음.
아이들하고 또 이렇게 어울리는 게 있잖아. 그러면 애들이 무너지더라고.
네네. 음, 비교하고 성적대로 뭔가를 평가하고.
그럼, 그럼. 그래서 필요한 게 이게 기독교 학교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서 기독교 학교가 꼭 필요한데 오늘은 충남 아산 소망교회에서 세운 나지르 기독학교에 대해서 좀 자세히 오늘과 내일에 걸쳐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네네. 네.
자, 나지르 기독학교 우리 관계자 네 분이 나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자, 교장 선생님 최영규 목사님.
네.
네. 본인 소개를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주실래요? 네.
네, 저는 아산 소망교회 그리고 나지르 학교를 섬기는 최영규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설립하신 거죠, 목사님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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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어,
자, 그리고요.
네, 저도 아, 나지르를 십육 년째 섬기고 있는 사공목자입니다.
사모님이시네. 네.
네.
사공복자 사모님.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졸업생 대표.
안녕하세요.
응.
네, 졸업생 최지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졸업생 지금 뭐 학교 다녀요? 학생이에요?
아, 지금 현재 미국 유학 준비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추고
네.
아, 그렇군요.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요?
그렇군요. 네, 네.
코로나가 우리 지은 학생의 앞길을 막고 있어요?
방을, 어, 그러네. 아유, 빨리, 빨리 좀 물러가야 될 텐데.
어. 아, 그래.
자, 그리고요.
교감 선생님이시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가정이 다음 세대의 부르심을 받아서 나지르 학교를 섬기고 있는 김국환입니다.
네, 김국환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그럼 가정이라고 하면 사모님도 같이?
예.
네, 제 아내가 먼저 나지르 학교를 헌신했고요.
아우,
네.
네네.
그리고 제가 일반 직장 생활 하다가 네, 결혼 후 한 삼 년 후에 이렇게 함께 나지르 학교를 섬기게 됐습니다.
네. 그래요.
예.
자세한 얘기는 이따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네 분 환영합니다.
네, 목사님, 아산 소망교회에서 목회하시면서 아, 학교에 대한 그 생각을, 비전을 좀 품고 계셨던 거예요?
네.
어떻게 나지르 학교를 세우시게 되신 거예요?
아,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어, 그때 이제 처음으로 홈스쿨을 하게 됐거든요.
네네.
그때 아이들이 그때는 뭐 비디오 보던 시대였는데
오.
예.
네네.
아이들끼리 부모님 없을 때 이상한 비디오 갖다 보고 막 그러는 것들을 이렇게 듣고
네.
음, 음.
이렇게 아이들을 이렇게 키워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때 뜻을 같이 하는 집사님 또 목사님 뭐 우리 교수님들 그 자녀들과 함께 홈스쿨을 하게 됐어요.
음. 네네. 음.
홈스쿨을 하면서 아이들을 공부 가르치는 것보다는 세계 여러 나라 이렇게 보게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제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예.
네.
공동체 생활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이렇게 오늘 학교 같이 이렇게 되게 된 것 같아요.
아.
음.
학교보다는 엄연히 저희는 이제 어떻게 공동체 개념이 많습니다.
음. 근데 이게 나지르란 말이에요.
어, 그래요?
이름이, 학교 이름이.
나지르.
네.
네.
나지르가 무슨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아모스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예.
네.
하나님께서 청년들을 이 나지르, 나시리로 이루어 부르시는 거거든요.
네. 네, 나, 나실인.
예.
네, 거기에는 이제 나지르라고도 표현되는데요.
예. 네.
네네.
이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로 구별된 세대로 부르는데 십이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 그 세대가 그, 그, 그 세대가 그 아이들을 하여금 어, 포도주를 먹게 한다, 그렇게 마시게 한다, 그 말씀이 나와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이 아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다음 세대로 구별된 세대로 부르는데 이 기존 세대는 세상의 쾌락과 성공, 어, 그런 거를 쫓아가게 한다는 거죠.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 아이들로 하여금 끝까지 구별된 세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아이들로
음.
음.
어, 세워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나지리 학교라는 이름으로 세우게 된 것입니다.
음.
어, 그렇군요.
아이들 머리도 길러요, 그럼?
<laughs> 그렇죠.
<laughs>
예?
<laughs> 네.
네, 왜 <laughs> 목사님 놀라셨어요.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나실인들은 왜 뭐, 머리도 길르고 그러죠, 성경에 보면. 예.
네, 그렇다면 사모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나지르 학교에서 가르치는 가장 중점적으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이 부분만은 정말 신경 써서 가르친다 하는 점이 있다면요.
음.
네, 나지르에서는 어, 구별을 가장 어, 강조를 해요.
구별?
구별.
네,
예.
어, 네네.
세상과의 구별. 왜냐하면은 어, 그 아이가 세상과 구별될 때 그 아이의 특별한 점,
예.
음.
음.
그 아이의 독특한 점, 어, 이렇게 죄가 섞이지 않을 때 어, 그 아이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함 받으시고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처럼
음. 음.
예.
음.
하나님께서 뛰어나게 해주신대요.
음.
그, 그 약속을 믿고 네, 구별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어. 음.
음. 이 구별이라는 게 사실은 거룩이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네, 네.
네네.
거룩성인데, 야, 근데 저는 몰라요.
음.
이제 좀 들어봤지만, 어우, 아이들이 처음에 적응하기 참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처음에는.
음. 음.
네.
근데 오늘 졸업생 대표로 우리 최지은 자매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나지르 학교 가서 그 제일 처음에 그 예배를 드리잖아요.
네네.
네.
음.
어, 예배에 대해서 뭘 배웠어요? 처음에 나지르 학교 가서?
어, 그동안 나지르학교 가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집중하지 잘 못했고 형식적으로 예배드릴 때가
예.
음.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나지르학교를 들어가게 되면서
네네. 네.
음.
하나님 앞에 시선을 맞추며 예배할 때
음.
네.
저를 뜨겁게 만져주시는 거를 경험하면서
음.
음.
아, 진짜 예배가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음.
그 예배, 진정한 예배를 한번 정의해 줄 수 있어요?
오.
진정한 예배란 내 시선을 온전히 하나님께 고정하고
음.
네.
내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내 힘을 빼고.
네.
네.
응? 더 이상 뭘 가르치겠어.
음.
그죠?
이 뭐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죠.
그러니, 그러니까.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지은 자매 같은 다음 세대의 예배자들이 정말 많이 생겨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 나지르 학교를 만드셨는데, 어, 교감 선생님께서 그러면 학교 소개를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시겠어요?
어. 예, 예. 예. 네, 네. 자, 나지르 학교란?
네.
네.
네, 나지르 학교는요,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 예배자를 양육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네. 네.
음.
앞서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거룩, 그리고 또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헌신,
음.
예.
음.
네, 이것들이 어, 이 두 가지가 저희들의 그런 교육 모델로 또 이렇게 공동체, 가족 공동체 형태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아침부터 그 목사님 말씀의 그 말씀 기도, 또 말씀 통독, 또 그런 또 저녁 예배가 이렇게 예배가 있고요.
음. 네. 음.
또 그 예배 외에도 일반 학습 부분은 성경 중심의 학습 부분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네.
예를 들어 국어 시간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음.
음.
성경 말씀을 듣고 그, 어, 보고 읽고 자기가 소화를 해서 대본을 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연극과 드라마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발표까지 하고요.
음, 음.
성경에 있는 걸 어떻게 보면 새롭게 한번 자기가 이렇게 이게
네,
그래, 그러니까.
알아야지 만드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어, 어.
알아야지 만드는 거니까.
대본이나 이런 것들 다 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수학이나 이런 것도 할 거 아니에요, 학교니까.
네, 수학과 영어 또 학부모님도 중요시 여기시는 부분인데
예.
네네.
그 영어는 또 그 일반 그 커리큘럼이 잘 되어 있는 영어 성경 학교 그 네, 영어 성경으로 네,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예. 영어 성경으로요?
네네.
아, 아니, 근데 있잖아요.
<laughs>
네.
우리 저 최지은 우리 자매는 나지르 학교 언제부터 다녔어요?
음.
몇 학년 때부터?
저는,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나지르 학교를
음.
그럼 육 년을 다닌 거예요?
다니게 되었습니다. 어, 오 년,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오 년을 다녔습니다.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어.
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가게 됐어요?
어.
처음에는 제 의지가 전혀 없었고 부모님의 의지로, 네.
누, 부모님? 왜 부모님 왜요? 왜 거길 가라래?
어, 아무래도 일반 학교보다는
예.
음.
이제 나지르라는 학교를 알게 되셔서 너가 거기서 하나님을 더 배웠으면
그러니까
음.
좋겠다라고.
죄송합니다만 아버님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빠가 목사님이십니다. 네.
아, 아버님 목사님이셔?
아.
네.
예.
네.
한 달만 다, 다녀보라고 말씀을.
아.
그래서 처음에는 아, 한 달만 버텨보자라는
음. 아, 버텨보자.
음.
생각으로
어.
그렇지, 버티는 거지.
네, 들어갔는데
음.
음.
생각보다 너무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너무 좋았고
음.
예.
이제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음. 음.
음.
학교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요?
네.
우리 저 여기 보니까 우, 저 뭐 아이돌 춤추다가 걸린 그, 그, 그 얘기 좀 한번.
어.
이거 참 재밌는 에피소드더라고요.
이게 뭔 얘기예요? 예?
이제 한 번은 저희가 기숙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어, 어.
음음.
저희들끼리만 있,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음음음.
예.
이제 밤에 저희들끼리 아이돌 춤을 추면 그 노래를 맞추는 게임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런 게임이 있어요?
어.
저희끼리 만들어낸
네.
어, 어.
게임으로 <laughs> 그런 게임을 하다가 이제 선생님께 밤에 걸려서
어어어.
음,
음.
그 다음날 벌칙으로 목사님과 함께 산행을 자주, 벌칙으로 산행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음,
아.
이제 목사님과 함께 산행을 했을 때 목사님이 아무 말 하지 않고
음,
어.
계속적으로 말씀을 틀어주셨었는데
음.
음.
그때 말씀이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으로
예.
음.
간음하는 여인들아 너희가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 말씀을 틀어주셨고 그게 아직까지도 네, 제 마음에 꽂혀서
예. 예. 예.
아.
그 다음부터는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음. 세상과 벗되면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거다, 그죠?
어. 야.
네.
어.
응?
아니 목사님.
네.
어,
애들이 이걸 딱 틀어주면 변화될 거라는 걸 알고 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계속 말씀을 암송하게 했죠. 말씀 묵상하게 하고.
아.
음.
예.
세상에서는 아이들, 아이돌, 아이돌 춤추고 막 하면 그거 잘한다고 오디션 대회도 있고 그래요.
음. 맞아요. 예.
그런데 아이들 춤췄다고 등산 벌로, 그런데 그 왜 막는, 막으시는 거예요?
어, 아무래도 아이들이 구별된 세대로 주님이 부르셨잖아요.
예.
음.
그 세상의 문화에 계속 어, 가게 되면 어, 그것을 이렇게 막기가 좀 어렵죠.
음. 음.
자꾸 그쪽에 빠지게 되거든요.
음.
음음.
이 아이들 방향을 일단 저희는 처음에는 방향을 그 눈을 시선을 돌려놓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 예.
아.
그동안 세상 문화라든지 쾌락을 추구하려고 했던 그런
음음.
음.
시선을 어, 주님께 돌려놓는 것이 가장 처음에는 그것에 신경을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음. 음.
음.
어우, 나지르 학교가 어, 참 세다.
음. 세다.
어? 그죠?
아니 그러니까 세게 만드시다 보니까 목사님도 세게 중간에 포기하시려고 하셨다면서요.
음. 음.
<laughs> 세게. 예.
네.
아니, 중간에 왜 포기하시려고 그랬어요?
아, 제가 이제 한 삼 년 정도 아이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힘드시죠.
목회도 하고 학교도 한다는 게, 그리고 제가 학교 그 당시에 뭐 하는 그런 것도 한국교회 별로 없었고,
음. 음. 예, 예.
음.
그래서 뭐 중, 그때 학생 뭐 열두 명 그
그때 학생이 몇 명이었어요?
어.
정도 이렇게, 역시 학생은 오십 명이나 열 명이나 똑같아요.
근데 그것도 힘들었어요?
그
그래요?
네, 네.
그럼요.
음.
예.
그래서 아이들하고 하는 게 되게 힘들었었습니다.
예.
음.
목회하고 두 개 하는 게 힘들어서 한 삼 년 정도 하고 이제 진짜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님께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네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코나에 디티에스라고 열방대학교에,
네네.
하와이?
네,
예.
네.
거기에 디티에스를 가게 됐고요.
음음.
거기, 네, 우리 아이들과 가정이 다 가게 됐었습니다.
그럼 온 가족 다 가는 거잖아요.
학교는 선생님께 잠깐 맡겨놓고요. 어, 가게 됐고,
네네.
예.
그래서 거기에서 주님이 다시 해야 되는, 다음 세대를 일으켜야 되는 확실한 비전을 이렇게 제 마음속에 주셔서
예.
음.
오늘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아니 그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 디티에스 훈련. 음, 저 하와이에 그 육 개월 동안 가면은 사실은 참 그게 빡센 훈련이잖아요.
네네. 음.
네.
<laughs> 고된.
아니 그 진짜 진짜 그 다녀오신 분들 그 은혜도 크지만 그 과정은 과정은 참 힘들다는데 그 육 개월 과정을 통해서 사모님 거기서 이게 하나님께 받은 기도 비전이 크다 그래요.
<laughs> 네. 네네. 어. 음. 음.
그 얘기 좀 들려주세요.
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네, 어, 학교에 대해서 계속 힘들어하고 있, 있었던 차에, 어, 디티에스를 가게 됐는데 그곳에서 학교에 대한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학교
음음.
네, 그래, 네, 네.
우리 이런 거 한다 얘기를 안 했어요? 어.
음음음.
그런데, 어, 어떤 분들이 저희를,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저희 부부의 오리지널 디, 디자인이
네.
음.
학교라는 거예요. 뭐 금식하며 예배하는 학교다.
음.
네네.
예, 그런 말씀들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 이 학교가 어, 한국의 희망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예.
음.
<laughs> 그때 당시는 정말 믿기지가 않았었어요.
나 힘들어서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음.
네,
어.
음.
네.
음.
오늘 우리가 내가 매일 기쁘게 출연 섭외를 받으셨잖아요.
음.
네.
<laughs>
이걸 보고 또, 또 놀라셨다 그래요?
네.
왜 그래요?
왜, 왜요?
<laughs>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음.
응.
어, 어, 나지르를 통해서 한국의 희망을 심어주시겠다고, 그렇게, 어, 한국의 희망을 키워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음.
다음 세대 희망.
음.
네, 그러니까 저희 이 교회는 아주 시골 교회거든요.
예, 예. 네,
음음음.
작은 교회고
네.
네네.
저희, 음, 교회는 반딧불이 있는 동네예요. 그렇게 시골이에요.
반딧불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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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시골이에요.
아직까지요? 근데 우리 씨티에스에서 연락이 갔어요.
네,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 CTS, 그러니까 저희가, 어, 음, 작은 콩들이 열 바퀴, 백 바퀴 돌, 돌아도 얼마큼이나 가겠어요.
어.
<laughs> 작은
음.
그런데 이렇게 큰 CTS
콩.
음.
방송국에서
예.
음.
큰 호박이 한 바퀴 돌아서 <laughs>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 있을 만큼 에너지 있는
음.
음.
곳이잖아요.
<laughs>
<laughs> 표현 재밌네요.
<laughs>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어, 다음 세대들을 이렇게 세운다는, 음, 얘기를 듣고 너무
음. 네.
네.
놀랐어요.
아니, 우리 오늘 저 이 주제가 다음 세대는 한국 교회의 희망이잖아요.
아. 음음.
네.
네.
이거를 딱 보는 순간 그때 디티에스에서 기도해 주시고 얘기해 주신 어떻게 보면 그분의 예언이잖아요.
네.
그죠?
네, 딱 그거였어요.
네.
세 번째 예언이네.
음.
네, 너무 놀라웠어요. 네.
그러니까요.
할렐루야,
예.
<laughs>
할렐루야. 예.
아니 그러면은 우리 김국환 선생님께서는 어 뭐 초반에 잠깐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제 온 가족이 특히 아내분하고 같이 지금 학교를 섬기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선생님 아니셨잖아요, 그죠?
어떻게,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네, 선생님이 아니었고요.
네.
예.
크리스찬도 아닌 줄 알았습니다. <laughs>
크리스찬도 아닌 줄 알았다니 무슨 소리예요?
저는 어, 그 모태신앙이 아니고요.
네.
예.
그러니까 어머니의 오랜 기도로 네, 크리스찬이 되었고요.
음.
예.
네.
그리고 또 이 다음 세대를 섬기게 되는 것도 제 아내를
음.
네.
만남으로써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때가 시간, 기억을 되살려보면 그때도 첫 대화를 나눴던 때가 다니엘 컨퍼런스라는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런 컨퍼런스 때 대화를 나눴고,
네. 음.
예.
네.
또 그 후 그해 가을에는 아이들과 일, 영국 이스라엘을 어, 같이 합창을 하는 그때에 제가 섬기지도 않는데도 어, 같이 가서
음.
예.
첫 열방을 어, 바라보는 그런 시간을
음.
음.
갖고, 또 여-, 이스라엘에서 이제 한 가정을 이룰 그런 비전으로 다음 세대에 대한 부르심을 받아서 이 학교로 이렇게 헌신하게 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전에 여기 저 교사로 헌신하기 전에는 무슨
음.
네, 네, 저는 섬유연구소의 연구원으로
일 하셨어요?
아, 그래요?
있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다음 세대에 대한 그 마음을 품고 계실 때 그게 이제 아내분이 먼저 품으신 거예요?
네, 네.
아니면 부부가 같이 품으시게 되신 거예요?
어, 이스라엘에서 아내가 이제 함께 결혼을 약속하고 또 기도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에 대한 그 부르심, 열방이, 열방 이곳에 너가 한 가정과 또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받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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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그때 이후 그 다음 해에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이들 그 후에 계속해서 아산소망교회 성도로서는 계속
음, 음, 음.
아, 성도였어요?
있었던 거였어요.
아, 네.
네네, 성도로 계속 있었습니다.
아산소망교회?
네네.
음.
반딧불이 있는 교회?
네네.
<laughs>
성도로.
성도였다가 학교가 시작되면서 이제 거기 헌신하신 거예요, 교사로?
저는 성도였고 아내는 미리 대학교 졸업한 후에 일 년간 헌신하는 시간이었고 그때 만나게 됐었던 거죠.
성...
아.
네네.
아, 그랬구나.
그럼 아내분이 먼저 그러면은 학교를 예.
나, 맞습니다.
후회 없어요?
후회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니,
진짜요?
네.
그러면은
아, 그럼 됐어요.
네.
네, 보수가 있으셨는지.
보수가 없이 헌신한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냥 헌신이었어요?
그 나지르 학교가 중학교 일 학년부터 시작해서
음.
네.
고등부까지 중고등부잖아요.
네.
어, 그럼 유치원이 없잖아요.
없었습니다.
없죠.
네.
근데 지금 있죠.
없었습니다.
지금은 생겼습니다.
왜 생겼죠?
저희 가정과 또 함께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가정이
네.
네.
함께 합하게 되면서 그 키즈 아이들이 네, 그 말씀을 먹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함께.
그러니까 선생님 아이들 때문에 키즈가 저기 유치원이 생긴 거예요?
네네. <laughs>
이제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 가면 또 초등학교가 생기겠네요?
그렇게 된 셈이네요.
초등학교, 그러니까 올해에
네.
네.
감사하게 샤이닝의 그 초등학교 과정이 생겼고요.
네.
네네.
또 그와 더불어서 나지르 키즈 과정도 같이 생기게 되면서
예.
어.
이제 아이들을 다른 곳에 맡기지 않고 이곳에서
음.
음.
홈스쿨과 또 이 어, 나지르학교 공동체 안에서 잘 하나님 중심으로 섬길 수, 어, 키울 수 있는
음. 음.
네.
네, 그런 좋은 네, 공동체를 얻게 된 거죠.
그러면 선생님들 그 공동체 학생들하고 거기서 같이 그 생활합니까?
그래요. 생활을?
네, 저희가 헌신하면서
네.
네.
이사를 왔습니다. 그곳은 네, 안나의 집이라고 하는데요.
아예. 네.
안나이지? 네.
네네. 이제 다음 세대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안나의 중보 기도가 매우
음.
음.
중요하다 해서 목사님께서 교회 건축하시면서 그 안나의 집도 함께 건축될 때에
네.
어.
거기가 이제 아이들 기숙사, 또 저희가 저희 가정에 머무는, 네, 그리고 안나들이 생활하는 네,
네. 음.
음.
그런 장소로 있고 거기에서 있습니다.
네.
지금은 그 한 십육 년쯤 됐다 그랬어요, 학교가.
음.
네, 맞습니다.
지금 학생이 몇 명이나 됩니까?
네, 지금 나지르 과정, 또 샤이닝 과정, 키즈 과정 해서 총 어, 열여섯, 여덟 명 정도 되고요.
예. 지금 열여덟 명 전부?
네네네.
네네.
어, 아주 어떻게 보면 조촐해요, 그죠?
어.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겠어요.
음, 음.
맞습니다.
네.
근데 아까 목사님 그랬잖아요. 학생은 열 명이나 오십 명이나 똑같아요.
네.
그래서. <laughs>
<laughs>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저 김국환 선생님 아이들도
음.
네.
언니 오빠들이 다 그 케어해주면서 키우면서 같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도 이제 셋째가 나서 저희가 안나의 집 가,
이야.
셋째도 있어요?
네, 셋째 최근에 오십, 육십 일, 이제 오십 일 좀 지났는데요.
음. 그래요?
네네네.
그 아이를 이제 돌보러 가면 그 꼬마 아이들은 또 언니 오빠들이 잘 돌봐주고 있고.
이야.
우리 선생님처럼 교회에서 이렇게 믿음의 가정이 세워지고 헌신의 가정이 자꾸 세워지는 게 이- 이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어, 한국 교회가 거룩한 다음 세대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먼저 하신 분으로서 좀 도움의 말씀 좀 한번 주세요.
음. 네.
어, 두 가지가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우선 그 교육의 틀을, 그러니까 틀을 무너뜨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울타리를.
음.
어.
기존에 어떤 울타리 있는 그 안에서는 우리가 새로운 그런 교육을 해나가기 어렵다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역시 부모님도 그런 울타리에 갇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교육의 울타리, 곧 교육의 출애굽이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어, 두 번째는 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구별, 거룩한 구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예. 음.
음.
어, 혹시 옥수수, 찰옥수수 심으면 뭐가 날 것 같아요?
옥수수가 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네.
흑찰옥수수 심으면?
흑찰옥수수 나죠.
근데 찰옥수수를 심으면 찰옥수수가 날 것 같은데 그 주위에 만약에 어, 사료용 옥수수를 심으면 그 생기는 게 사료용 옥수수가 나오는 거거든요.
안 나요? 어머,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나는 거룩하게 자녀를 키우겠다고 그렇게 해도
예.
네.
결국 그 주위의 환경이 어떤 것이 날라오느냐에 따라 수정되는 것이 결국 매독옥수수가 맺히고 사료용 옥수수가 맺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서 교육이라는 것은
아.
아.
나 혼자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교육의 공동체, 구별된 공동체가
네네.
예.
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이런 어, 정말 어떤 틀에 잡혀 있는 기존 교육의 틀이 아닌
네. 음.
예.
거기서 출애굽해서 새로운 공동체, 그래서 안에서 구별된 세대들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이
음. 음.
네.
아이들을 세상과 구별시키는 그것이 교육의 가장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야, 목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다.
예. 음.
저는 콩 심으면 콩 나고 파 심으면 파 나고 찰옥수수 심으면 찰옥수수 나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 아.
네.
어떤 게 날아와서 수분하느냐에 따라서 바뀌지.
아, 그게 달라지는군요. 환경에 따라서.
주위에 뭘 심었느냐에 따라 다르죠.
주위에. 어머, 어머, 저 몰랐어요.
꽃가루가 날라와서 아, 그러네, 그죠?
아, 수정이 되니까.
자, 그래서 오늘 저 우리 아산의 소망교에서 세운 우리 나지르 학교에 대해서 알아본 오늘 첫날이었고요.
그렇군요. 음, 음. 네. 음.
내일 그 열매에 대해서 좀 얘기할게요. 어, 우리 학생들 벌써 졸업생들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하나님한테 어떻게 쓰임 받고 있는지 내일 이 시간에 좀 자세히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음. 네.
예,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
나지르, 세상과 구별된 나실인이란 의미잖아요.
음. 네, 네.
네. 어, 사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 속에서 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반드시 구별돼야죠.
그렇죠.
이 구별 안 되면은 뭐, 뭐, 어?
음.
하나님이 보실 때 얘나 쟤나 다 똑같으면 찰옥수수나 매독수수나 안 되거든요.
네. 음. <laughs> 그렇죠.
음.
구러, 구별을 하려면 어렸을 때부터 그 공부하는 어떤 환경에서 진짜 가르쳐야 되는지 그것부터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그럼, 그럼 말씀으로 키워내야 돼요, 말씀.
그렇죠. 그래서 창사 이십오 주년이 되는 씨티에스는 다음 세대와 가슴 뛰는 세상을 열어갑니다라는 슬로건으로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네. 어, 처음 지금도 뭐 저 나지르 학교 몇 명 안 되잖아요. 이 규모하고 관계없어요.
음, 그럼요.
예, 뭐 시작하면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작은 교회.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들이 한 교회 한 학교 세우기 운동에 동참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세우기 위한 겁니다.
음.
자, 오늘도 주님과 함께 씨티에스와 함께 평안하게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